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라는 제목으로 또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성공이라는 말인데 성경에는 성공이라는 말로보다는 형통이라는 말로 나와 있습니다. 말로만 우리가 좋아한다기보다는 실제로 우리 인생이 그렇게 되기를 다 희망하고 있죠. 기왕에 이 세상에 살다가 한번 갈 것, 이 세상에서 성공하다가 우리가 인생을 마무리하고 싶어하는 것은 사람의 또 여러 가지 본능 중에 하나입니다. 태어나서 평생을 보내기까지 학업과 취업과 또 결혼과 가정을 이루는 그 삶, 또 경제, 건강, 또 사회적 출세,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우리는 잘 되기를 바라고 좋은 결과로 성공하기를 원해요. 성공에 대한 그래서 유명한 사람들의 명언도 참 많습니다. 슈바이처는 성공하려면 한 우물을 파라. 물이 날 때까지 다른 곳을 자꾸 파지 말고 한 우물만 파라라는 말을 남겼고, 아인슈타인은 성공의 비결은 고요한 시간을 가지는 데에 있다 하면서 고요한 시간에 집중할 것을 또 강조했습니다. 때로 믿음의 사람들 중에서는 성공에 가려진 그 위험성도 또 충고를 해주기도 해요. 스펄전 목사님은 사람이 기도하지 않고 크게 되면 크게 된 것만큼 망할 수 있다. 기도하고 크게 돼야 되는데 기도 없이 크게 되면 그만큼 그 뒤에 망함도 기다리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성경의 인물 중에 다윗은 하나님께 정말 크게 쓰임받은 사람인데 그의 성공은 모든 면에서 하나님이 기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기준이 될 때 성공이 의미가 있다라고 말할 수 있죠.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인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가 요셉의 그 창세기 39장의 그 표현이 자주 있지만 형통하게 되고 성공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구약 성경에 보면 지금 막 언급해드린 요셉을 비롯해서 모세, 그리고 여호수아, 그리고 사무엘, 다윗, 또 다니엘, 이런 믿음의 선진들을 보면 그 인생에서 형통함을 누렸던 사람인데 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공통점이 짙게 드러나 있는 대상들이죠. 오늘 말씀 10절에도 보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셨다는 것이 다윗이 강성해진 비결임을 오늘 말씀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지만 받는 사람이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 받고 있다는 것을 또 인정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지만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잘 풀리게 하시는 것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걸 받는 사람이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하나님이 해주시니 감사합니다라고 인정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또 함께 하시는 선순환이 계속됩니다. 오늘 12절에 보면 그렇게 끝자락에 표현이 되어 있어요. 결국 읽어보니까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였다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 덕분에 이렇게 이 나라 왕이 되고 이 나라가 높여진 것이지 나 때문에 이 나라가 높여진 것이 아님을 다윗이 알았다는 거죠. 모든 위정자나 직분자들도 다 마찬가지지만 자신을 하나님께서 세우셨음을 인정하는 사람이 형통할 수 있는 사람인데 오늘 그 사람이 다윗이라고 말씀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시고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시고 이스라엘 나라를 높여주신 분이 다 여호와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다윗이 알았어요. 이렇게 세워지기까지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오늘 본문의 말씀과 그리고 사무엘 상하에 등장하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다윗이 어떤 사람인가를, 하나님과 관계돼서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가 몇 가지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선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묵묵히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처음 사울이 나중에 이제 폐해지고 네가 이제 이스라엘 왕이 장차 될 것이다 하면서 제일 처음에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던 때는 10대가 갓 되었을 때 어린 소년의 나이 때였어요. 지금의 우리 교회 중등부 애들이나 다빈이보다 훨씬 더 어린 나이 때 사무엘 선지자가 갑자기 와서 자기를 너가 이제 앞으로 이 나라의 왕이 될 거야 하면서 그 어린 소년의 나이 때에 다윗이 제일 처음에 기름 부음을 받았단 말이죠. 그렇게 갑작스럽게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당장에 그 이후로 왕이 되지 않았고 그로부터 제법 긴 세월이 흘러서야 이스라엘 전체 지파의 왕이 됩니다. 창세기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때는 75세였지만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아들은 25년의 세월이 더 흘러서야 그렇게 이삭을 주신 것처럼 다윗도 이제 갓 10대 소년의 나이에 입문했을 때 처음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실제 왕이 된 것은 꽤 세월이 흘러서 왕이 됐단 말이죠. 어린 시절에 사무엘로부터 첫 번째 기름 부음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일정한 십몇 년의 세월이 흘러서 백성으로부터 또 한 차례 유다 지파로부터 그 기름 부음을 받고 그 다음에 또 7년 반의 세월이 흘러서 이스라엘 전체 지파 장로들에게 또다시 기름 부음을 받아요. 그렇게 해서 총 인생의 세 차례 기름 부음을 받고 급기야 이스라엘 전체 지파의 왕이 되죠.
어린 시절 처음에 사무엘에게서 그렇게 기름 부음을 받고 한 13년 정도 흘러서 유다지파 사람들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다음에 유다지파 왕이 됩니다. 헤브론에서 모든 이스라엘 전체 지파의 왕이 아니었고 처음에는 7년 반 동안 유다지파만의 왕으로 그렇게 지내다가 나라를 다스리다가 그 다음에 7년 반의 세월이 흐르고 나서 12지파 전체의 왕이 되죠. 그래서 그때 세 번째 기름 부음을 받아요. 그러기까지 다윗도 20여 년의 세월이 흘렀단 말이에요. 어린 나이 때 사무엘에게 처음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 그 다음에 이스라엘 12지파 장로들에게 전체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지기까지 20년 정도의 세월이 흘렀어요. 그렇게 되기까지 다윗은 인위적으로 움직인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사울이 자기를 시기해서 죽이려 하는 그런 위기의 순간대도 아, 이거 안 되겠다. 내가 빨리 왕이 돼야 되겠다 하고 그렇게 인위적으로 움직인 것이 없었고 마음의 조급함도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온전히 세우시기까지 주어진 시련의 시간들도 다 감당했고 그 시련의 시간들을 다 이기고 나서 왕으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크게 쓰시는 사람의 특성은 자기가 조급해하면서 인위적인 방법으로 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기까지 기다리는 사람이고 더 정확히 말하면 자기가 어떤 위치로 세워질지 몰라도 모르는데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다윗의 경우는 사무엘 선지자가 어린 나이 때 자기한테 말을 했으니까 내가 이스라엘 왕이 되려나 보다라고 느낌으로 알았지만 요셉의 경우는 자기가 총리가 될 줄 전혀 알지 못했죠. 그냥 하나님이 허락하신 결과에 받아들이고 순종한 겁니다. 그러기까지 요셉도 감옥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사람이죠. 두 번째로 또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의 그 특성을 보면은 이것이 이제 하나님이 다윗을 세우고자 하신 결정적인 요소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어요. 이것은 그가 처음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부터 하나님이 인정하신 부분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면서 사무엘에게 이새의 맏아들 엘리압의 용모와 키를 보려고 했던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서 그를 세우지 마라 하면서 사무엘을 막으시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었죠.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면서 일곱 아들까지 하나님이 다 막으시자 사무엘이 이새에게 물어보잖아요. 당신의 아들이 이 일곱이 전부입니까? 물어보니까 이새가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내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니까 그를 데려오라고 말을 하죠.
다윗이 집으로 들어오자마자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셔요. 이가 그니 일어나서 기름을 부으라. 그 어린 말세, 이제 갓 10대 그런 소년, 우리 교회 중등부 애들보다 더 어릴 만한 그런 나이 때 다윗이 그렇게 아버지의 양을 치다가 불러서 집으로 막 들어왔는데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하신다는 말씀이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아마 사무엘이 처음에 그 말씀을 어떻게 들었을까요? 저 어린 것이, 저렇게 어린아이 같은 것이 하면서 이렇게 그 맏아들 엘리압을 보거나 그 모든 형들을 보았을 때에 비해서 너무나 어리고 너무나 가냘퍼 보이고 아직 그렇게 사춘기도 오지 않은 그런 어린 나이에 저것이 이스라엘의 다음에 왕이란 말인가 하면서 사무엘은 의심도 했을 만한데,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무엘도 하나님 말씀에 평생을 귀담아 듣고 순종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붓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서 다윗이 어린 나이 때부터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10절, 오늘 말씀 10절을 다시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점점 강성해지는 사람은 그만큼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증빙입니다. 다윗이 여부스 사람을 치고 그 여부스 사람이 갖고 있던 시온 산성을 빼앗는데, 그게 오늘 9절에 보시면 9절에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전에도 전쟁 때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는데 지금 오늘 말씀에도 여부스 사람을 이기게 하셔서 그들이 갖고 있던 산성을 다윗이 빼앗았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yes라고 인정해 주신 겁니다. 그래, 네 것이다. 그 산성은 네 것이다. 다윗이 그 산성 이름을 다윗성이라고 자기 이름을 따서 이름을 지었는데도 하나님이 맞아, 그것은 다윗 네 성이다 하면서 하나님이 인정하셨단 말이에요. 그 인정하신 건 다윗이 애초부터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음을 하나님이 그 성을 빼앗았어도 애당초 그것은 다윗성이었다는 것을 하나님이 그것까지도 인정해 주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러면 한번 헤아려 볼 것이 하나님 마음에 합하다는 말이 무슨 뜻인가? 하나님이 사람의 뭐를 보실 때 아, 내 마음에 너는 합한 자다라고 인정을 하시는가? 우리의 어떤 점을 보실 때, 그것은 이제 성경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진 않은데 아마도 성경 전반을 보면 이런 거죠. 자신의 부족함을 언제나 인정하고 하나에서 열까지 하나님 없이는 나는 안 됩니다 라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뢰하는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죠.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나는 아무것도 아닌 인생임을 늘 인정하면서 하나에서 열까지 내 모든 것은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죠. 다윗의 시에 보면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그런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와는 또 반대의 장소를 그 같은 시편에서 또 말을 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르는 사람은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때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인도하실 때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날이 되기도 하지만 내일은 또 하나님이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인도하시는 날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때도 우리가 따르고 이런 때도 따르고 푸른 풀밭으로 인도할 때도 따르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인도할 때도 따르고 그렇게 늘 따르는 사람이 하나님의 인도를 잘 따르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실이죠. 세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늘 구하는 사람이었어요. 오늘 같이 말씀으로 하나씩 나눈 것이 늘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이었고 그 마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고 세 번째로 지금 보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언제나 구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자기가 앞서 나가서 뭔가를 진두지휘하기 전에 다윗은 먼저 하나님께 여쭤봤어요. 오늘 말씀이 5장인데요. 5장 오늘이 본문이죠. 잠깐 2장으로 앞으로 좀 넘겨볼까요? 사무엘하 2장 거기 말씀에 보면은 2장 1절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앞으로 조금만 넘기면 되겠죠? 2장 1절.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이제 처음에 유다 족속들에게만 왕으로 세움받았을 때 내가 유다의 한 성읍에 올라가리이까? 올라가라. 너 왕으로 내가 네 예정대로 내가 말하는 것처럼 이제 너를 세우겠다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럼 어디서 제가 왕으로 세움받습니까? 라고 그렇게 물은 거죠. 헤브론으로 가라 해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유다 족속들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처음에 유다 지파의 왕이 된 거예요. 이렇게 다윗은 처음부터 하나님께 모든 중대한 결정이 있을 때마다 여쭤봤어요. 하나님 제가 올라가겠습니까? 올라가도 되겠습니까? 물어보고 어디로 올라가야 됩니까? 하고 물어보고 그리고 또 뭐라고 할까? 전쟁을 할 때도 다윗은 늘 하나님께 물어봐요. 다시 오늘 말씀인 5장으로 좀 오겠습니다. 5장으로 다시 와서요.
5장의 18절을 잠깐 보죠. 오늘 본문이 있는 5장의 18절을 제가 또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하면서 이렇게 전쟁을 할 때도 매번 하나님께 여쭙는 다윗의 습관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같은 5장의 22절부터 제가 잠깐 또 읽어볼게요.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23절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그리고 25절에 보니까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모든 전쟁의 때도 제가 올라가리까 그렇게 묻고 하나님이 올라가라 하면은 올라갔고 이번에는 올라가지 마라 하니까 올라가지 않았어요. 중대한 결정을 내릴 때나 전쟁을 준비할 때나 다윗은 늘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하나님께 여쭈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행한 자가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자인 것을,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는 자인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신앙생활의 형통 비결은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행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행하는 것. 그럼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찾느냐? 하나님께 여쭙는 거죠. 하나님께 여쭙는 것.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제가 자주 인용했던 말씀인데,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하셨어요. 행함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아버지의 뜻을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여쭤야 돼요. 자꾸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께 자꾸 여쭙는 거죠. 여쭙는 방법이 뭡니까? 기도죠. 우리는 기도를 할 때 내 마음에 뭔가를 정해놓고 내가 이거를 하나님께 구해야지 하고 내 마음에 정해놓고 하나님께 달라고 달라고 떼쓰듯이 기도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기도를 하는 것이 기도에 더 맞습니다. 교회도 우리가 올해 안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50명 목표를 하리라, 100명 목표를 하리라, 어찌 보면 우리가 인위적으로 정해놓은 뜻일 수 있어요. 그거는 그렇게 정해놓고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그렇게 떼쓰듯이 기도하는 것이 기도라기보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는 것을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죠. 제가 요즘에 드리는 기도 중에 하나는 이런 제법 공간이 되는 장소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런 공간에 뭔가 할 만한 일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쪽 편도 있고 저쪽 편도 있고 우리가 양측의 공간을 확보를 했는데 이 공간에 우리가 주일날만 평일에 예배 시간만 모여서 예배 드리라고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간을 주신 걸로는 생각이 안 되거든요. 그렇게 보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묻는 기도도 드리면 좋겠다 싶어요. 이 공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일들을, 그런 사역들을 우리가 발견해서 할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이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반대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무래도 곤란하잖아요. 모두가 반대하지 않고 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공간을 주셨나 보다 하면서 모두가 동의하면서 그렇게 한마음이 되고 그런 뜻들을 이 공간 안에서 이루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기도를 하는 것이 기도에 더 맞는 기도예요. 내가 뭔가를 정해놓고 하나님 주옵소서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처음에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잘 모르다가 계속 구하다 보면 하나님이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시잖아요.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시면서 확신도 내 마음속에 주시죠. 그러면서 계속 또 보여주시고 보여주시는 대로 따르고 그게 또 여러 사람과 함께 해야 될 일이라면 그들의 마음도 하나 되기를 기도하면서 잘 권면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그렇게 해나가면 평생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승리하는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마무리하게 하시죠. 오늘 다윗의 본문 기사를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같이 또 나누면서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사람이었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의 뜻을 언제나 묻고 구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모이신 귀한 분들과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늘 이런 대로 이와 같이 믿음 생활을 잘 해나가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인생으로 승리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